자, 안녕하세요. 비바팀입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춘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아내랑 사실 춘천에 가면은 굉장히 좀 많은 것들을 했던 것 같아요. 파도도 타보고, 그 다음에 막 산악 바이크 같은 거 있잖아요. 산악 바이크도 타보고, 굉장히 좀 여기저기 많이 다녔던 것 같은데, 사실 생각해보면은 저희가 춘천하면 떠오르는 거는 춘천 닭갈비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도 이렇게 춘천 닭갈비 맛을 낼 수 있다고 해가지고 닭갈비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. 사실 여러 번 보셨겠지만 제가 막 요리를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되게 쉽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아내를 위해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와, 맛있어 보인다. 그럼 어쨌든 고기가 익고 있는 중간에 어쨌든 야채를 넣으면 더 맛있다고 하니까 저희 집에 보니까 지금 뭐 오이랑 당근, 뭐 쪽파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런 것들 간단하게 요리할게요.
이거 코로나 반에서는.
짜잔. 자, 이렇게 쪽파랑 당근, 오이 이렇게 넣었어요. 자, 이제 일반 맛을 넣으면 돼요. 양념 아주 조금만 넣었어. 매울까봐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이렇게 면까지 넣으면 완성이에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게 만들었나 봐.
야, 되게 되게 간단했는데, 근데 이제 한 가지 더. 여기 위에다가 치즈를 뿌려도 돼.
어, 그래. 해봐.
이렇게 파마산 치즈 이렇게 하면은 치즈 닭갈비 되는 거지. 이렇게.
한번 알아볼게요. 맛있다.
안 맵지?
안 매워. 진짜 맛있겠네.
춘천 닭갈비 느낌인데.
맞아.
춘천 닭갈비 제일 유명하지.
이제 한국에 딱 두 개가 있어. 전주의 비빔밥, 춘천의 닭갈비.
음. 매한투시 유명한 것 없어? 음식으로?
내가 잘 몰라서 그럴 수 있긴 한데 대개 사람들한테는 딱 그렇게 두 개 정도 엄청.
음.
그러니까 거의 아마 물어봐도 다 알 거야.
음.
전주에서 제일 유명한 거 비빔밥, 춘천에서 제일 유명한 거 닭갈비, 막 이렇게.
부산?
부산 막 그냥 회, 막 이런 식으로.
음. 제주?
제주는 뭐, 아, 맞아.
흑돼지. 맛있다.
저희가 이렇게 춘천 닭갈비를 한번 해봤는데 성공이야? 아니면 성공?
성공해. 맛있어.
그럼 이제 아마 요새 점점 요리 실력이 느는 것 같은데, 물론 이건 너무 쉬운 요리였지만 다음번에는 어떤 요리가 있을지 아마 이거 한 좀 지나면 아마 나도 이거 되게 잘해줄 거야.
응, 쉬워. 음.
또 다른 요리로 찾아갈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안녕.